아니 지금 12대 0인데 쫄긴 누가 쫄아, 안 그래?
나 잡으러 서킷 나오라고 전해.
아니 혼자 나오세요 진짜. 애공 언니 나한테 또 점수 넘겨주려고 또 잘 모아놓으셨던데.
진행해야 되는데 뭐. 예, 감사합니다.
내가 점수 줄 것 같아? 내가 여기까지 올렸는데? 내 점수 뺏어갈 생각하지 마.
고맙습니다.
연지 언니 썩긴 나오세요. 딱
저는 이제 팀플리그 또 이거 끝나고 팀플리그 열어야죠.
12대 0인데 누가 쫄아. 내가 볼 때는 이거 애공 언니가 쫀 거 같은데?
목튜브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.
서킷
아니 지금
휴맨유튜브가
나오세요.
12대 0인데 쫄긴 누가 쫄아, 안 그래?
딱 말했습니다. 나오라고.
아니 혼자 나오세요 진짜.
그건 모르겠네요.
또 올멀티 해드립니다 제가.
네.
제가 지금 엄청 많이 아프지만 그래도 뭐
평생 투혼만 하실 거예요?
아우, 원파형
애공님은
아니요.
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.
<laughs>
알아주시네요. 네, 공지 띄워드릴게요.
서킷 오세요.
그 엔트리 좀 제가 받겠습니다.
진짜 딱 말했습니다. 서킷 안 오시면 나한테 쫀 걸로 알 거야 나는.
저한테 좀 기부 좀 하세요.
딱 말했어.
애공 언니 착하잖아요. 우리 애공 언니 착한 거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인데 저한테 기부 좀 하세요.
얼탱이 없네.
기부천사. <laughs>
기부천사? 이거 줄 것 같아 이제?
인정한다.
저 이제 토스전 많이 늘었거든요.
항상 선물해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.
저 이제 토스전
그때 연습하는
월요일날 흑운장 방송에서
많이 늘었거든요?
과도기라
아, 그래요?
화요일날 흑운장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.
진
여러분.
그때
거거든요.
흑운전 있죠?
그때
연습하는
그죠?
<laughs>
폭스클럽 대
과독이라 진 거거든요? 그렇다 칩시다.
뽀주얼 팀.
그때랑 다르거든요.
<laughs>
엔트리는 오늘 중으로
아,
그때랑 달라.
받아서
어우, 기대할게요,
깜짝 놀라실 거예요.
공지 올려드릴게요.
진짜. 기대 많이 할게요.
내일은 강의 갔다 와야 돼서 키게 되면 저녁
<laughs>
깜짝 놀라실 거예요.
늦게 12시? 11시?
<clears throat> 뭐
또 오세요.
방송을 많이 키게 되면
보나마나 또 타이밍이나 준비하셨겠지. 인정? 인정.
뭐야?
<laughs>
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뭐야? 뭐야?
140, 150 타이밍. 그거 하시던데.
뭐야? 그거 막을 줄 아세요?
그게 맞는 킨 줄 아세요? 저한테는 안 먹힙니다.
얼탱이 없네.
<clears throat> 그게 저한테 먹힐 것 같아요?
안 먹힌다고? 안 먹힌다고? <laughs> 그래? 안 해야겠네. <laughs> <laughs> 그건 안 해야겠네. 오케이, 그거 막을 줄 안다네. 나 모를 줄 알았네. 아, 잘하네. 역시 테란전. 뭐라지 그러면?
내가 그거의 약점을 아주 잘 알고 있지. 뭔지는 말 안 하겠습니다.
그래? 아, 약발로 버티고 있어? <laughs> 그래? 지금인가?
애공 언니 오늘 덴지 언니랑 하는 거 잘 봤는데.
뭘 봐. 아니, 연지 언니, 덴지 언니 말 똑같잖아요.
아, 오늘 캠 크게 못해요. 지금 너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진짜.
아니, 그거 똑같은데 그거 가지고 뭐라 하지 맙시다.
제가 어제 기절했거든요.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.
저희 덴지 언니 앞에선 똑같은 초보예요. 같이 힘을 합쳐야지.
덴지 언니한테 발리는 건 똑같잖아요. 인정. 그래, 인정. 그래도 애공 언니는 나한테 발리잖아. <laughs> 어떻게 똑같나요, 이게? <laughs>
아니, 이 언니는 겸손이 없어.
겸손이 없어.
<laughs> 진짜.
아, 맞다. 아, 겸손해야지. 아, 이게 12대 0이다 보니까 겸손할래야 할 구석이 없어서 좀 그렇네요.
네, 좋았다.
내가 컨디션 좋을 때 해야 애공 언니도
랄라 밑줄 이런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그게 있을 거 아니야.
지면 에루라기 이기면 1000개.
아플 때 이기는 그런 치사한 사람 아니야. 애공 언니.
뭐라고? <laughs> 나 그런 사람 맞는데? <laughs> 아니, 이게 기회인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예온이 보러.
저 21일에 서울 가요. 우리 재훈이 뭐.
부럽죠?
애공 언니, 재훈님하고 진짜 잘 어울리더라. 나는 재훈님이 영화 보자 그래가지고 난 안 본다 그랬는데 우리 애공님하고 재훈님은 잘 맞는 것 같아.
네? 영화 보자 했다고요? 예? 실화인가요?
재훈님한테 물어보세요. 뭐 내가 말해도 뭐 믿겠어?
뭐? 진짜야?
재훈님한테 물어봐.
그럴리.
설마 재훈님이 거짓말하진 않겠지?
재훈이야 그럴 리가 없는데. 아, 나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였나? 여러분, 나 실수했어요?
아, 나 진심 머리 아프네.
그러니까 이해 좀 해줘. 아, 빨리 낫고 싶어요, 두미님. 저도 진짜 빨리 낫고 싶어.
아, 진짜 머리 아프네.
뭘 먹고 먹어야 돼가지고, 약을.
진짜야? 아니, 진짜로? 아니, 무슨 영화, 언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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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?
아니, 재훈님한테 물어보라니까. 나한테 그러지 말고.
아니, 재훈이가 연지 언니는 불편하댔어.
근데 누가 언니예요? 애공 언니 생일 며칠, 몇 월이에요? 생일 몇 월이야? <laughs>
아, 18일.
내가 동생이네. 애공 언니, 앞으로 언니로 깍듯하게 모실게요. 언니, 동생한테 언니라고 이제 그만하시고.
한 대 때려야겠다, 진짜. 얄미워 죽겠네.
아이, 장난치는 거지. 뭘 이렇게 처발려. 둘 다 장난치는 거야, 그냥.
빡치네요, 여러분. 스폰도 안 한다 그러고 빡치네요.
아,
아, 이거 어떻게 갚아주지? 재훈이가 영화를 보자 했다고? 그럴 리가 없는데, 진짜로. 뭘로 이기지? 아, 나 뭐라고 딜렀지? 나 미치겠네. 나 뭐라고 딜렀지?
하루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었나 보네요. 네. 이거 화요일에도 또 있고,
아, 나 재훈이한테 물어볼까? 진짠가? 재훈이한테 전화해봐야 되겠다. 저 지금
화요일에도 또 있고, 뭐 결승 가게 되면 또 있고. 전화 겁니다. 진짜? <laughs> 재훈님이 무슨 말, 어떻게 말하실까? 궁금하다.
설마. 설마 안 받진 않겠지?
애공이 질투 많이 하고 있네요. 에이, 뭐 질투를 하겠어? 이런 거 가지고.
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 안녕하세요. 음성사서함입니다. 음성 녹음은
연지 언니한테 영화를 보자 했었대. 근데 자기가 안 본다고 벽쳤다 그러더라고. 실화야?
어?
너가 연지 언니한테 영화 보자고 했다던데?
내가?
응.
금시초문인 것 같은데.
금시초문이라고?
어.
그럼 연지 언니가 거짓말했다는 거야, 지금 나한테? 여보세요?
우리 애공님하고 재훈님은 잘 맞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